누나가 예전에 그 영화 누나가 뽕 찍을 때
야, 뽕은 그 엄청 후야. 그 전에 그의 겨울 뭐 고래사냥 얼마나 좋은 게 많아.
맞아 맞아. 고래사냥.
넌 어쩌면 뽕만 생각하니.
나 진짜.
모든 남자는 겨울 나그네를 얘기해. 어떻게 너만 뽕을 얘기해. 뽕 할 때 진짜 많이 싸웠어, 감독님. 아. 나 이거 못하겠어요 라고 했더니 그냥 그래서 그 씬을 찍더라고. 그 안염내잖아, 내가.
응, 응.
내가 이렇게 방 닦는 게 있어, 이렇게.
어.
그래서 감독님이 약간 궁뎅이를 좀 들고 닦았으면 좋겠대. 아니, 감독님 발을 왜 궁뎅이를 왜 들어? 이렇게 들고 닦았으면 좋겠대. 그래서 아, 진짜 몸빼, 몸빼 바지 같은 거 입고.
어.
그래서 나는 그거 신만 찍었어.
어.
어머나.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문 밖에서 창문 뚫고 섰더라.
누구?
대근 아저씨.
이대근, 이대근 선생님.
근데 그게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? 그 아저씨가 옥수수를 넣었다는 거야.
그래. 예전.
나 이렇게 얼른 그거 안만 찍고 그 신만 찍고 보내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았어. 그래서 막 그리고 날더러 아침에 포도밭에서 이렇게 오는 건데 모시적상 같은 거 입고 나는 찍는 게 이렇게 이렇게 막 어, 광주리고 막 오래.
광준이, 광준이 뭐 이고.
근데 뒤에다가 이렇게 뭐를 해야 된대. 이렇게 흙 같은 걸 이렇게 묻혀야 된대.
뭐를?
아니 왜 흙을 왜 묻혀? 포도밭에 갔다 왔는데 했더니 아 이거 조금 약간 그래서 뭐 이렇게 해야 어.
아, 아 포도 따러 갔다 왔는데 이걸 뭐 흙을 묻혀야 된다고. 예.
그래갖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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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힌
아, 등에 흙을 묻혔어.
네.
척척하더라고 뒤에가.
예.
그래서 입었어. 나중에 작품에서 하니까 포도밭에 둥그렇더만.